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으로 무브먼트 가져왔는데요. 저는 무브먼트 관련 꼭 확인하셔야 할 정보를 입수하게 돼서 현재 시간 6월 26일 목요일 오전 10시 41분 지나고 있는데 급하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이 계획한 일정으로 많은 매수 물량을 동반하면서 가격 상승을 한번 만들어낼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주 주말까지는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가격 상승을 만들어줬던 라인인 350원대까지는 가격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이니 강하게 홀딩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입수한 이 자료를 한번 보시면은 이 재단에서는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 다시 한번 매집 일정을 계획을 잡고 있고, 많은 매수 물량을 동반하기 위해서 결국 세력과 함께 가격을 끌어올릴 계획, 일정, 이 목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재단이 목표로 하는 가격을 얼마까지 끌어올릴지에 대한 내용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 물량을 얼마나 풀고 그 날짜를 언제로 하겠다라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blank 되어 있는 부분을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기는 어렵고 이 자료에 대한 내용이 어떤 건지만 나는 좀 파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란에 보면 간단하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를 하나 올려드렸는데요. 번거롭게 번호 입력 안 하셔도 되니까 이 링크 클릭하고 무브먼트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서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거래량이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처럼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국면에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은 그동안에 계속해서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고 보시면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매수 물량을 통해 가지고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고 이 매물대가 이 구간에 제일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하단 라인을 돌파해 주면서 이 매물대 상단을 저는 돌파를 언제 해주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일단 여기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지금 상단까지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은 한 600원 라인까지도 한 방에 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의 무브먼트의 모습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 상단 라인을 돌파해주는 그 시점부터는 또 한번 폭등의 시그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무브먼트는 이 거래량에 집중해서 세력이 과연 어떤 일정과 계획을 갖고 있는지 이거를 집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이러한 상승은 요즘같이 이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것처럼 재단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일정이나 계획과 같은 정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렵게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 구독자 여러분과 지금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보시기 편하게 자료로 정리해 봤는데 이 무브먼트 재단 관련 중요한 정보는 제가 표시해 놓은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lockup 해제 일정이고 하나는 재단 목표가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정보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려면 이 lockup이 뭔지 아셔야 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든 코인은 상장 후 전체 물량 중 일부가 이렇게 풀리게 되는데, 재단에서는 유통량을 이렇게 한 번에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기간에 맞춰서 조금씩 물량을 늘려나가게 됩니다. 그럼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세력이나 고래가 한 번에 물량을 이렇게 던져버리게 되면 가격이 폭락하게 되니 일정 기간 동안은 대량 매도를 금지함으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는 것이 바로 lockup입니다. 재단은 이 일정 동안 목표가를 정하고 lockup 해제 기간까지 가격을 쭉 끌어올린 다음 목표가에 달성이 되면 그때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시키게 되는 겁니다. 최근에 리플 관련 시세 조작이 폭로된 뉴스가 나왔는데 CEO 갈링하우스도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시세가 조작된다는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한 겁니다. 결국 이 자료의 핵심은 lockup 해제 일정을 알면 저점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고 무브먼트 재단의 상하반기 목표가를 통해서 고점에 매도해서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문서가 보안 문서이다 보니까 영상에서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 어렵게 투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부담 없이 정보 얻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입장 도와드릴 거고, 영상 설명란에 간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도록 링크를 올려드렸으니 터치하시고 메시지를 열어보시면 번거롭지 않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숫자 1 이렇게만 입력하셔서 편하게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 입장하실 수 있고 24시간 저희가 실시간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말씀 못 드린 내용들과 함께 매일 제가 단타코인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5월 13일에 추천해드렸던 이 무댕이라는 밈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밈코인이고 워낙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단타코인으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코멘트 적어서 추천을 좀 해드렸는데, 이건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인데 아무래도 밈코인 하게 되면은 너무 좀 불안하다, 이 코인은 뭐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생각보다 이 무댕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 일주일 동안 거의 한 500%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고, 제가 추천했던 자리가 여기에서 추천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타로 한 450원 정도까지만 짧게 치고 빠지는 정도로 안내를 좀 드렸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고 빠지는 단타 코인도 제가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밈코인이다 보니까 비중은 크지 않게 10% 내외로 투자하셔라. 그리고 반드시 매도가는 좀 지켜달라고 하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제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하는 거 없고요. 어떤 가입하시라는 요구하는 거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만 숫자 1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방으로 초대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는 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텔레그램을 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이 문자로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단독으로 24시간 무료 단타코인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매일 24시간 정확한 타점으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제가 실시간 차트 대응해 가면서 지켜드리고 있고, 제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는지도 확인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이건 제가 단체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추천드렸던 이 무덴코인에 대해서 5월 13일 9시 40분에 제 전화번호 확인되실 거고, 대략 한 950분 정도에게 제가 보내드렸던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어떠한 포토샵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용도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정보방에다가 글을 쓰고 9시 40분에 단체 문자를 좀 보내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저항 라인에서 저는 가급적이면 꼭 익절하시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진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는 크지 않게 한 10에서 max 한 30% 이내로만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 있고, 물론 제가 100% 다 어떤 확률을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물론 성공한 걸 보여드린 거지만 90% 이상은 어느 정도 확률을 가지고 있고, 물론 제가 어떤 분석을 엄청나게 잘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다 이 정보를 입수한 부분이 있어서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정보 받아보고 싶고 문자로 이렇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모든 분들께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점은 딱 하나, 돈 들어가지 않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을 받을 수 있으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강프로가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